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회원님 한 분이 카카오 분석을 요청했는데 최근에 네이버와 카카오가 경쟁회사 아닙니까? 두 회사를 비교하면서 장기적으로 어떤 회사에 투자를 하는지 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는 네이버, 오늘은 카카오를 이야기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단기적으로는 카카오가 상승할 수 있지만 카카오가 더 많이 상승할 수 있어요. 왜냐면 현 정부 이재명 대통령의 정권과 카카오는 잘 맞는다고 할까요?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땐 네이버가 재무나 해외 진출이나 그리고 기업 도덕성이나 네이버가 좋습니다. 저는 장기적으로 네이버에 투자하는 게 맞다 생각하고 단기적으로는 카카오가 더 갈 수는 있습니다. 단기적인 대응은 카카오가 더 좋을 것 같고 장기적으로는 당연히 네이버에 투자하는 게 현명합니다. 그 이유는 네이버 종목 분석을 보시고 카카오 종목 분석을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가치 평가를 할 때 네이버가 훨 싸고요. 재무적이나 해외 진출이나 3배에서 한 5배 정도는 훨 능력이 있고 좋은 회사라고 저는 평가됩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카카오가 더 갈 수는 있습니다. 항상 종목 분석 감사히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네이버와 비슷한 카카오를 보유 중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AI 정책, 그리고 지주사, 차트, 수급, 민주당의 수혜, 오픈 AI 현업, 상법 개정 등 근거로 얼마 전 4만원 초중반에 입성했는데 앞으로 전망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올해 보유해도 될런지 돈세영님 견해가 궁금합니다. 올해 보유를 하려면 네이버가 100번 낫습니다. 카카오 50,500원, 4만원대 들어가셨으니까 이때네요. 잘 들어가셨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시가총액은 22조 3천억이에요. PBR은 2.13배, PER은 47배니까 싸지 않죠? 배당금은 68원, 배당 수익률은 0.13%. 모든 게 네이버가 앞지릅니다. 배당도 더 많이 주고 PER도 더 좋고요. 그리고 PBR도 더 좋고요. 외국인도 더 많습니다. 네이버가. 당연히 네이버가 더 좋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답이 딱 나옵니다. 대주주를 보겠습니다. 김범수 24%, 국민연금이 5%대, 자사주는 너무 적기 때문에 의미하지 않습니다. 대주주 현황은 매우 정상적인 상태고요. 매출 구성을 보겠습니다. 플랫폼 53%, 콘텐츠 46%. 뭐 좋죠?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저는 이 플랫폼 회사가 네이버가 있고 카카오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걱정하는 거는 인구 감소죠. 대한민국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지금 이민도 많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국내 토종 플랫폼 회사가 해외 진출을 할 수 있느냐, 해외 진출해서 성공할 수 있느냐, 장기적인 투자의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네이버는 나름대로 많이 노력하고 있고 성과가 조금 보입니다. 근데 카카오는 아직까지 확실한 해외 진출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물론 하려고 노력은 하겠죠. 그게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굴지의 구글이나 이런 회사와 경쟁해서 이겨야 되는데, 국내에서는 카톡이나 이런 거로 먹힐 수 있지만 해외 나왔을 때 과연 성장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네이버는 좀 효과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걱정되는 건 카카오는 해외 진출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카카오는 많은 자회사를 갖고 있어요. 지주사 같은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 나누어서 물적 분할을 했죠. 카카오 주식이 고점에서 완전 작살나게 무너졌죠. 지금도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 이 세 회사를 보면서 카카오에 투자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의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22년 6조 7천억, 그리고 24년 7조 5천억, 24년 7조 8천억, 25년 7조 9천억인데 성장폭이 그리 매출 성장성은 하고 있으나 네이버가 훨 성장을 잘하고 있어요. 영업이익을 보겠습니다. 22년 5,694억, 24년 줄죠? 4,600억, 24년 4,600억, 또 정체죠? 25년 5,390억, 성장이 좀 되죠. 그럼 25년 1분기 보겠습니다. 매출은 작년 대비 줄었어요. 영업이익도 작년 대비 줄었습니다. 2분기도 매출이 줄죠? 그리고 영업이익 줄죠? 25년도 2분기까지 썩 좋진 않아요. 작년보다 정체 아니면 하락입니다. 영업이익률은 5%대 6%대 나와요. 네이버는 18%대 나오지 않습니까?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네이버하고 비교를 할 때. 부채 비율은 84%, 유보율은 23,000%인데 네이버는 뭐 10만 대입니다. 이것도 상대가 안 되고요. 현금 보유량도 네이버가 훨 많고요. 배당금 68원, 0.18, 카카오 배당금 68원, 그리고 시가 배당률 0.18인데 네이버도 많이 주진 않지만 카카오보다는 5배는 더 주는 것 같아요. 도토리 키재기이긴 한데 네이버가 훨 돈도 많고 배당도 더 많이 줍니다. 자, 카카오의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올해는 좀 정체죠? 그리고 26년 8%대 성장이 있고 영업이익 증가합니다. 그리고 27년 5%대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도 증가를 합니다. 나쁘지 않죠. 하지만 네이버에 비하면 못하다. 카카오페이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자회사죠. 25년 15%대 성장, 26년 12%대, 27년은 13%대 성장을 합니다. 괜찮죠? 영업이익은 작년엔 적자였는데 올해는 169억, 446억, 294억 나옵니다. 근데 카카오페이는 시가총액이 7조 6천억인데 PER이 187배니까요. 매우 고평가 상태입니다. 카카오뱅크를 보겠습니다. 꾸준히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도 작년에 증가를 했고 이 데이터는 없지만 영업이익이 꾸준히 올라옵니다. 시가총액은 13조, PER은 29배니까 매우 고평가는 아니지만 고평가 상태입니다. 카카오 게임즈를 보겠습니다. 23년 36% 저성장, 그리고 24년 13% 줄었죠, 매출이. 25년도 올해도 6%대 매출이 줄죠. 26년은 31% 성장을 예상하고 27년 3%대. 카카오 게임즈는 안 좋죠. 한참 성장을 할 때 3년이나 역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시가총액은 1조인데 PER 기준 고평가 상태입니다. 카카오가 전국민 카톡을 검열한다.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개정안 내용 중 특정 성향을 가진 정치 집단을 극단주의로 규정하고 제재를 하려고 하고 있다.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요. 뭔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카카오 노조 첫 파업 돌입, IT업계 번지는 노사 갈등, 설립 이후 처음으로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주식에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카카오뱅크 AI 검색 흥행 출시 2주만 13만 명 물렸다. 이런 건 잘하고 있는 거죠. 카카오 월 3,900원 콘텐츠 구독 서비스 7월 출시, 참여 작가 모집하고 있다고 하고요. 구독자 수 30명 이상이면 가능하고 3개월 이내 3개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답니다. 1년간 플랫폼 0% 이런 거는 잘하고 있는 거죠. 방시혁 카카오 SM엔터 시세 조정 재판 증인 불출석, 부정적인 뉴스죠. 스테이블 코인 발행되나 카카오 코인까지 급등했다. 그래서 하루 카카오페이 상한가, 카뱅도 20%대 상승했어요. 긍정적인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정부와 카카오는 좀 궁합이 맞는다고 봐야 됩니다. 긍정적이죠. 그러니 저는 이번에 정치적 이슈로 상승하는 것을 탈출의 기회로 보고 장기적으로는 네이버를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뉴스를 보고 단기적으로 카카오가 상승은 가능하나 장기적으로는 네이버에 투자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카카오 22조 3천억이에요. 27년 매출 9조, 27년 영업이익 7,956억, 2년의 미래를 땡겨왔습니다. 매우 고평가 상태예요. 50,500원이 지금도 고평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먹거리가 있긴 있는데 AI죠. 그리고 플랫폼의 지속적인 성장. 하지만 해외 진출이 네이버 비해 매우 느리고 못하고 있고요. 지금은 단기적으로 호재이니까요. 이번 호재로 상승하는 거는 탈출의 기회로 보시고 장기적으로는 네이버가 훨 좋습니다. 자, 카카오로 보겠습니다. 주간인데요. 이번 코인이나 현 정부와의 융합 이런 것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이 크게 갔습니다. 그래서 더 상승할 수 있죠. 현 정부의 초기 단계 아닙니까? 이번 상승이 더 많이 상승할 수 있지만 정신 바짝 차리고 탈출하셔서 장기적으로는 네이버에 투자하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네이버가 덜 갔죠? 보니까 단기적으로 네이버가 덜 갔어요. 하지만 네이버가 훨 좋습니다. 장기적으로는요. 옮겨타기 작전을 잘 짜시고 저는 카카오 투자하신 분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단기적으로는 좋을 수 있죠. 현 정부의 정책과 연동되고 여러 가지 호재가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정신 바짝 차리고 카카오에서 네이버로 옮겨타기 작전을 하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가족들, 오늘도 성공투자 기원드립니다. 화이팅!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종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